보그레드 삼십사 개월 차입니다. 네, 이번 달 들어서 지금 채권에 대해서 계속 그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채권 이티에프가 있어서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만듭니다. 네, 채권은 일단 IRP 안에서의, 어, 채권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IRP 말고 이제 뭐 IRP 중에서도 이제 삼십 퍼센트의 안전자산 때문에 그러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어차피 그 에스앤피로, 에스앤피 오백으로 다 지금 이제 선택된 에스앤피로 할 거고요. 그리고 뭐 연금저축 그 펀드, 어, 펀, 연금저축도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이티에프로 네, 거의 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에스에이도 마찬가지로 에스앤피 이티에프를 하거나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거, 어, 에스앤피 레버리지 두 배짜리를 하고 있죠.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되는데 이제 딱 진짜 이 IRP, 아이알피는 지금 삼백만 원 정도만 딱 하는 걸로 지금 했는데요. 나머지 육백만 원은 이제 연금저축, 네, 연금저축으로 하고, 그래서 구백만 원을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죠. 그러면 삼백만 원 중에서 삼십 퍼센트니까 사실은 한 백만 원 정도예요. 근데 요 백만 원 때문에 지금 계속 고민도 하고 공부도 하고, 네, 계속 이제 국내 상장된 채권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ARIRANG TDF 이공육공 Active, 요거는 이제 기초지수가 좋아요. Morningstar Korea Life Allocation Moderate 이공육공 Index, Gross Return, 뭐 Total Return, 뭐 이제 이런 식이죠. 그래서 요것도, 어, 수수료도 괜찮고 기초지수도 모닝스타에서 하는 거라서 왠지 좀 신뢰가 가서, 어, ARIRANG TDF 이공육공 Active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장기 채권 중에서 이제 그 미국 쪽 채권을 요거 만들 때는 제가 이제 좀 빠뜨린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어, 미국 장기 채권 이티에프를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그거를 놓쳤기 때문에 그 요거 이제 국고채 삼십 년 enhanced 된 거, 요거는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가 레버리지 된 거죠. Enhance 된 거죠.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 그 효과를 발휘하는, 그리고 수수료도 좀 괜찮고 장기 채권이고, 그 다음에 이제 KIS 국고채 그 삼십 년 enhanced 지수라 그랬는데요. KIS 국고채 삼십 년 요 지수는 이제 뭐 다른 데서도 좀, 어, 쓰는 거예요. 뭐 어쨌든, 어, 국고채 삼십 년 요 지수는 뭐 그렇게 그 뭐 뭐라 그럴까요? 뭐 변동성이 있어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이제 국고채 삼십 년을 지수를 뭐 만들던지 간에 뭐 큰 변화가, 어, 있을 것 같진 않아서 이것도 뭐 좀 신뢰할 만하다고, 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현재 한국은 삼 점 오 퍼센트의 그 그 한국은행 금리 발표를 했고요. 미국은 오 퍼센트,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하면 오 점 이, 아, 오 점 이오 퍼센트 맞죠? 네, 영 점 이오 퍼센트를 하면 이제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바로 이제 새로 설명해 드릴 게 ACE 미국 삼십 년 국고채 액티브 헤지한 겁니다. 네, 미국이니까 이제 지금 그리고 고환율이니까 헤지 필수죠. 네, 저는 이제 지금, 어, 뭐 제 입장에서는 뭐 천백오십 원 이상이면 헤지 필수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계속 지금 환율이 좀 높아요. 뭐 천삼백 원대를 계속 넘고 있죠. 예, 언제 좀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어, 요 헤지된 게 있고, 요 지금 ACE, 요 에이스는 한국투자신탁 자산운용사예요. 요즘 이제 요 ACE 쪽 그 에스앤피라든지, 어, 요런 이티에프들이 좀 수수료도 좀 저렴하고 해서, 어, 자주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ACE. 그리고 지금 이 ACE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요건 지금 나온 지가 지난달 나왔어요. 삼월 달에 나왔습니다. 상장이. 그러니까 제가 놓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달 조금 넘은 아주 따끈따끈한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아주 매력적이라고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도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게 뭐 기관에서 투자를 한 건지, 어, 좀 많은, 조금 이제 그 채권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좀 투자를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초지수는 뭐 Bloomberg US Treasury 이십 년 그 지수인데요. 네, 이 지수는 굉장히 유명한 지수입니다. 네, 그래서 요 지수가 어, 미국 직투할 때는 장기 채권이 뭐 티엘티가 있고요. 요거의 세 배는 뭐 티엠에프가 있죠. 회피 전략에서 이렇게 쓰죠. 세 배짜리는. 네, 바로 요거, 요, 요 이티에프들이 추정하고 있는 지수예요. 그래서 이 기초지수는 상당히, 어, 신뢰가 가고, 예, 뭐 베이직 같은 기초지수입니다. 요 장기 채권에서. 그리고, 어, 지금 매력적인 게요. 영 점 영오 퍼센트예요. 수수료가. 야, 이게 어, 과연 가능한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고요. 네, 굉장히 낮은 수수료. 근데 뭐 아직 지금 한 달이 채 안 돼서 이 수, 어, 펀드 보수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표방을 지금 이렇게 하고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ACE, 그죠? 한국투자신탁 운용에서 하는 이 에이스가 붙은 이티에프들의 수수료가 조금 더 공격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예, 그래서 수수료가 좀 낮게 책정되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저도 눈여겨보곤 있었는데, 진짜 한 달 전에 나온, 어, 이 미국 장기 채권, 네, 기초지수도 좋고 펀드 보수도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호가, 호가 이제 제가 맨날 호가를 여기 이제 그 네이버에 호가가 있는 걸 모르고, 어, 저희 그 주식 그 앱에서 봐야 되는 줄 알고 이거를 못 올렸는데, 예, 보니까 호가 십 단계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네, 팔, 구천팔백오십 원, 구천팔백사십오 원. 네, 이거는 뭐 한 틱 차이죠. 한 틱 차이. 거기다가 지금 쭉 보시면은 뭐 잘 대주고 있습니다. 유동성을 네, 파는 것도 잘 돼 있고요. 지금 사자도 잘 대주고 있습니다. 이게 두 개가 다 좋아야지 뭐 매매하는데 그런 그 slippage라 그러나요? 뭐 dragging? 그쵸. 매매하는데 좋습니다. 사고 팔고 뭐 그 보글헤드는 이렇게 뭐 파는 거에는 그렇게 관심은 없죠. 예, 될 수 있으면 안 팔 이티에프를 끝까지 돈이 필요할 때까지, 은퇴 후에 돈이 필요할 때까지 가지고 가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는 겁니다. 사고 팔고를 안 하기 때문에 살 때 제대로 사자. 어차피 한 번 사면 끝까지 가지고 가니까. 자, 그래서 지금 매도, 매도, 매, 매도 수량도 좋고요. 이 지금 이 갭 간, 간격도 촘촘하게 돼 있고요. 매수하는 그 매수를 매수하는 지금 이 뭐죠? 매수 수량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다 이제 이렇게 뭐 요거는 이제 그 유동성 공급자, 여기 지금 한국투자신탁 자산운용사랑 여기에 이제 협업해 갖고 하고 있는 그 증권사들이 이렇게 이제 그 유동성 공급을 해주고 있는 거죠. 사자랑 팔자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인이 이때 이제 들어가서 우리가 예, 적정하게 사면 되는 겁니다. 자, 이 호가창을 한번 다시 한번 다른 것도 볼게요. 지금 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KBSTAR 국고채 삼십 년 Enhanced. 자, 요거 지금 칠만 육천 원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어, 칠만 이천오백 원이 지금 이 가격이고요. 사자 가격은 사백사십오 원, 약, 어, 팔십 원? 뭐 칠십오 원 차이죠. 그러면, 어, 칠만 원이니까, 어, 칠백 원이 일 퍼센트인데 뭐 칠십 원 차이면은 뭐 영 점 일 퍼센트예요. 그리고 지금 수량도 꽤 돼 있죠. 이거 뭐 하나, 한 틱 정도만 조금 그 뭐 수량이 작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편입니다. 예, 여기 지금 사자도 이렇게 쭉 대놓, 대놓고 있고, 요 사자 팔자의 이 호가도 뭐 요 정도면 촘촘히 있으니까 괜찮고, 네, 매도 수량도 요거 하나 뭐 그 수량 빼면은 그래도 이렇게 괜찮은 수량이 돼 있습니다. 반면에 요 ARIRANG TDF 이공육공, 이공육공, 예, Active 요건 참 조, 좋은데, 네, 기초지수도 좀 좋고, 어, 이공육공 해갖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육십 년에 맞췄기 때문에, 어, 주식 비중이 거의 팔십 퍼센트예요. 이 내부에서도. 그리고 채권 비중이 이십 퍼센트라서 조금 뭐, 어, 장기간 투자할 예정이시라면 뭐 삼십 대, 뭐 이십 대, 삼십 대, 뭐 사십 대까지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좀 괜찮은데, 자, 보시면은 네, 호가 매도, 매도도 잘 안 돼 있고요. 매도 수량도 그렇고 매수 수량도 잘 안 돼 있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 지금 갭 차이가 지금 삼십 원이죠. 삼십 원, 만 원이면은 아, 백 원이 일 퍼센트니까 삼십 원이면은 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수수료 하나 수수료 정도 차이고, 근데 대신 수량이 너무 없어요. 이거 오백 주라고 해도 만 원이니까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 뭐 아직은 이게 사실은 좀 나온 지가, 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편인데도 그 매, 그 거래량, 그 다음에 시가총액은 높진 않습니다. 뭐 그래서 뭐 ARIRANG TDF 요걸 하신다면 뭐 개인이 들어와서 뭐 살짝살짝 오백만 원 정도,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목돈이 생겼을 때 뭐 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괜찮은데, 근데 뭐 나중에 이제 이거를 많이 모아서 뭐 천만 원이 넘고 이랬는데도 진짜 이렇게 지금 그 매수 호가가 이렇게 지금 안 나온다면 팔 때 막 한참 밑에서 팔겠죠. 여기 보면은 지금 여기 시가는, 시장가는 어, 만 육백 원인데 만일 만 사십 원, 만 원에 팔게 되면 벌써 여기서 육 퍼센트를 그쵸? 손해보고 팔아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서, 예, 조금 지금 이 호가가 좀 아쉬운 상태입니다. 이게 시가총액도 아직은 좀 많, 어, 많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ARIRANG TDF 이공육공을 거래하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요건 제가 이제 레버리지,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 합성, 요거는 제가 지금 좀 많은 부분 지금 고환율 전략에서 예, 그 아이에스에이에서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 그런데 보시면은 네, 아주, 아주 타이거인데, 네, 지금 이 엉망진창이죠. 여기 매수. 저도 이제 지금 고환율 전략이라서 지금 이거를 지금 많이 그 매수를 했는데, 이제 이거를 그 미국 에스앤피 오백 레버리지를 그 매도 후에 직투로 가야 되는데, 그죠? 직투 비중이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제 환전을 해갖고 이제 가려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야, 이제 이렇게 호가를, 매수 호가를 이렇게 주면 제가 팔고 싶어도 지금 이만 오천오백팔십오 원인데 지금 여기서 팔면은 그래도 지금, 어, 뭐 천주라고 치면, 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구나. 네, 그러면은 지금 칠십 원, 칠십오 원 차이죠. 그러면 칠십오 원 차이면은 대략 몇 프로인가요? 이만 오천 원이면 뭐 이백오십 원이 일 퍼센트죠. 그죠? 그럼 이백오십 원인데 칠십오 원이면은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수수료 하나 정도.
일 년치 수수료 영 점 이오 퍼센트 손해보고 팔아야 되는. 예, 그리고 여기서 살 때도, 예, 목돈 있어서 막 살라 그러면 지금 여기서도, 어, 십 원 차이가 나죠. 뭐 근데 이만 오천 원에 십 원이면은 뭐 영 점 영오 퍼센트니까 그게 크지 않으니까 뭐 여기서 이렇게 좀 받아서 쭉 올라가서 사도 될 금액이긴 합니다. 예, 사도 되긴 하지만 어쨌든 어, 이거 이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많이 하실 분들은 요거는 좀 그 알아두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거 한 일 년, 이 년째 지금 틈틈이 매수하고 있는데, 네, 요런 경향이 좀 있, 있긴 합니다. 네, 매수량과 매도량이, 예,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뭐 그래도, 그래도 아쉬운 대로, 예, 틈틈이 이제 소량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사가는 데는, 어, 모아가는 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어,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저는 저의 결론은 ACE 미국 삼십 년 국고채 액티브 헤지, 네, 이거를 지금 주로 지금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저는 이제 이거를 할 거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일단은 장기 채권, 미국 장기 채권은요, 그 단기 채권이나 뭐 중기 채권이랑은 좀 다르게 이제 늘 말씀드렸듯이 보험 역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변동성도 많이 큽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예기치 않은 그런 금융 위기나 이럴 때 갑자기 이제 그 쭉 치솟을 수 있고, 지금 이 미국 그 금리, 네, 금리가 지금 오 퍼센트면은 지금 상당히 좀 매력적인 금리긴 합니다. 예, 지금 들어가면, 예, 매력적이라서 뭐 플러스 알파가 이제 되는 거죠. 그런 보험 역할도 하지만 지금 미국의 그 높은 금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요. 근데 만일, 어, 은퇴 시점이 다가오신 분, 혹은 뭐 앞으로, 그죠? 앞으로 쓸 돈이 좀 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장기 채권을 하면 안 돼요. 그냥 미국에서는 지금 보그레드는 이제 비엔디, 비엔디가 duration이 칠 년에서 한 구 년 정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요거는 중기 채권 정도 되거든요. 중기채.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은퇴 시점이나 은퇴하신 분이나 은퇴 시점이 다가오신 분이나 이럴 때는 그냥 비엔디 비중을 좀 높여라. 예, 이거를 뭐 삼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까지 높여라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비엔디는 단기 채권은 아닙니다. 단기채 뭐 삼 년 미만 요런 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그 수익률도 좀 주면서, 예, 조금 더 그 변동성은 있지만 그래도 요 정도 비엔디 정도면은 뭐 이제 요 채권 비중을 넣는 이유는 이제 매월 받는 급여가 없을 때 은퇴 후에 이제 이 비엔디를 매도해서 생활비로 쓰는 개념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변동폭이 좀 작으면서 은행 이자보다는 수익률이 좀 기대할 수 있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하락장에서도 주식보다는 좀 덜 떨어지고, 그래서 하락장에서는 주식을 팔 수는 없으니까 상승장에서는 뭐 비엔디를 팔아서 생활비를 써도 되고, 그 다음에 뭐 주식, 뭐 에스앤피 주식을 팔아, 이티에프를 팔아서 생활비를 써도 돼요. 근데 하락장에서는, 어, 에스앤피나 브이티, 브이티아이나 브이티가 크게 하락을 했으니까 그때는 비엔디를 팔아야 되거든요. 생활비를 쓸 때. 근데 비엔디가 만약 브이티나 뭐 에스앤피 같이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파는데 상당히 좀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 그래서 제가 그런 용도가 이, 필요하실 분도 계셔서, 그러면 이 미국채 삼십 년, 어, 액티브 요거를 안 하고 대용으로 뭐가 있을까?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 찾아봤는데 지금은 좀 없어요. 아직은 없습니다. 요 앞에 말씀드렸듯이 뭐 그 에스알아이 코덱스 뭐 그 장기 채권 뭐 에스알아이가 있었잖아요. 요 앞에 앞에 지금 제가 조금 설명했던 건데, 이게 이것도 사실은 뭐 괜찮긴 한데, 근데 이게 조금 비엔디랑 비교해서 비슷한데 수익률은 비엔디보다 못 미치고, 그죠? 비엔디가 이만큼 수익이라면 얘는 수익률이 좀 요만큼인데 낮아요, 수익률이. 근데 하락할 때 보면 비엔디는 뭐 요만큼 떨어지는데 이 에스알아이, 코덱스 에스알아이는 좀 더 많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익률이 비엔디보다 좀 나쁜 대신에 하락할 때도 비엔디보다 조금 떨어지면 이 처음에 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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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에서 이렇게 추천해드렸더니 그 코덱스 에스알아이, 코덱스 미국, 어, 종합채권 에스알아이를 해도 돼요. 헤지된 거. 근데 수익률은 비엔디보다 못하고 하락장에서는 비엔디보다 더 떨어지니까 야, 이거는 할 필요가 없어 보인 거죠. 그래서 요런 정도 개념, 뭐 티디에프나 티알에프도 지금 찾아봤는데 수수료가 좀 낮으면서 예, 좀 지수가 좀 괜찮은 거는 아직 못 찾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국내 이티에프 요 시장을 보면 뭐 계속 좋은 것들이 상장되고 있고요. 계속 수수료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을 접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수수료에 대해서도 되게 민감해졌고, 그 다음에 다양한 이티에프들을 접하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지금 이 이티에프 개발에 어, 상당히 지금 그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 최근에 이 ACE도 한국투자신탁운용사에서도 나오는 것들 보면 정말 저렴한 수수료에 괜찮은 기초지수를 갖고 있는 그런 스탠다드한 이티에프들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 또 좋은, 그러니까 비엔디 같은 이티에프가 해지되면서 그런 게 국내에도 좀 나올, 나오지 않을까라고 네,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그러면 어떤 걸로 해야 되는 게 좋을까? 그러면은 이제 ACE 미국, 어, 삼십 년 국고채 액티브, 요거는 이제 좀 공격적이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보다 좀 안정적으로 하겠다 하면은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뭐 ARIRANG TDF 이공육공 액티브나 뭐 KBSTAR, 어, 국고채 삼십 년 Enhanced 예, 요 두 개도 좀 괜찮습니다. 예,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어, 장기 채권이 아닌 중기 채권으로 가자니, 뭐 중기 채권을 해도 되는데 또 중기채, 단기채 이티에프는 좀 많이 보이는데요. 중기채 이티에프는 또, 그쵸, 국채 삼십 년이 있긴 있습니다. 국채 삼십 년. 아, 아, 국채 십 년. 예, 그 국채 십 년짜리도 괜찮긴 해요. 만일 그 중기채 정도로 한다면 국채 십 년짜리도 괜찮은데, 어쨌든 제가 조금 더 이제 채권을 살펴보고요. 뭐 더 좋은 게 나오면 바로 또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투자하는 비중 중에서는 요 채권 비중 아이알피에서의 삼십 퍼센트 안전자산이라서 그렇게 크지 않은데 뭐 이렇게 자꾸 영상을 많이, 어, 만드냐 하시겠는데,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음 영상은 뭐냐면은요, 또 채권인데 지금 그 세 배 레버리지 전략, 회피 전략, 회피 전략을 국내 이티에프로도 할 수 있게끔 또 가능하겠더라고요. 새로 나온 이티에프들을 조합을 해보니까 회피 전략은 세 배인데 저는 이제 두 배로 그 회피 전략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두 배짜리 이 좋은 또, 어, 미국 삼십 년, 어, 채권 이티에프가 또 있더라고요. 레버리지 된 게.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뭐 회피 전략 두 배 국내 고환율일 때 할 만한 그 채권과 그 다음에 그 에스앤피 이티에프를 설명드리겠습니다.